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세상과 따뜻함이 함께하는 코다시틴 코다타임 가수 코다브릿지 코다브릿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서울숲에서 또 힐링의 공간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어, 와!
네.
저희 뒤에 예쁘게 나오나요?
와우.
<laughs> 어떻게 잘 나오고 있어요? 실물이 나아요? 아니면 저희 뒤에 카메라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농담으로 가볍게 한번 한번 말을 건네봤는데요.
네.
오늘도 여러분과 또 함께하고 싶어서 준비한 첫 곡은 어, 바로 저희 코다브릿지의 노래인데요. 사실 저희가 드라마 오에스티를 정말 정말 많이 불렀어요.
네.
그래서 또 오늘 여러분들께 저희의 드라마 오에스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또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에서 드라마 꽃길만 걸어요 오에스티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또 저희의 곡인 만큼 따뜻하게 맞이해주세요. 저희 코다브릿지의 오에스티 세상에 뿌려진 사랑만큼 들려드릴게요. 이번 곡은 살짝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심조심 따라 불렀다면 다음 곡은 여러분이 좀 더 큰 목소리로 어, 저희랑 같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곡이 있어서 준비를 해왔는데요.
네. 네, 화끈하게. 네.
조용필 선생님의 여행을 떠나요!
네.
라는 곡을 저희가 준비했어요.
네.
어, 근데 굉장히 신나는 곡이니만큼 우리 오늘 또 같이 불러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또 같이 불러보려면 연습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네네네. 어떻게 하는 건지 연습을 한번 보여드려야죠.
음. 그쵸. 우리 코다브릿지가 먼저 시범 보여드리면 여러분이 바로 이어서 따라 불러주시면 되는데요. 어, 우리 여행을 떠나요를 한번 같이 따라 불러볼게요.
네.
준비되셨죠? 네. 여러분 지금부터 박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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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모두 함께 떠나요.
그러니까 아니 나는 지금 여기 앞에 아무도 안 계신 거 맞지? 뭐 소리가 안 들리는데?
어, 여러분 혹시 슬퍼요?
아니, 아니 이러면 저희가 여행을 떠날 수가, 노래를 부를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맞지?
아니, 아니 뭐 지금 식사를 못 하셨나? 아니 너무 힘이 없는데요?
이제 곧 저녁 먹을 시간이긴 해.
아, 아 그렇구나.
어, 우리 그러면 맛있는 저녁 생각하면서 더 크고 더 신나게 더 빠르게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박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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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을 떠나요. 다 크게 즐거운 마음을 모두 함께 떠나요.
와우.
너무 좋다.
이 정도는 되죠. 아, 처음에 살짝 이제 움츠러들었다가 이제 살짝 열렸어, 다들.
그러니까 아, 여러분 좋아요. 이 목소리보다 한 열 배 큰 목소리로 같이 <laughs> 여행을 떠나요.
네. 열 배.
불러보도록 할게요. 여행을 떠나요. 들려드릴게요.